요리 초보도 쉽게 쓰는 그릴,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전기 그릴 비교 분석. 이제 집안에서도 쾌적하게 바비큐를. 공간이 좁거나 환기가 어려운 실내에서 바비큐 시도해본 적 있으신가요? 연기와 냄새 걱정으로 불편하셨다면 테팔 컴팩트 전기 그릴을 추천드립니다. 강력한 연기와 냄새 제거 기능 덕분에 실내에서도 쾌적하게 바비큐를 즐길 수 있답니다. 뚜껑이 없는 사각 디자인이라 환기가 어려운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그릴 분리형 구조로 청소도 정말 간편해요. 컴팩트한 사이즈라 작은 공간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테팔 전기 그릴 컴팩트로 집에서도 바비큐를 마음껏 즐겨보세요. 모든 요리가 가능해지는 쿠킨 통주물 소개해드릴게요. 여러 요리를 동시에 하고 싶지만 공간이 좁아서 고민이셨죠? 손님 초대가 부담스러우시죠? 그렇다면 쿠킨 통주물 와이드 그릴 사십팔 센티미터를 추천드려요. 넓은 조리 공간 덕분에 다양한 요리를 한 번에 할 수 있답니다. 가족 모임에서도 걱정 없도록 넓은 사십팔 센티미터 그릴로 손쉽게 많은 음식을 준비할 수 있어요. 일체형 그릴이라 사용도 편하고 다양한 색상으로 주방의 분위기도 살려준답니다. 천삼백 와트의 강력한 소비 전력으로 열 분포가 고르게 되어 모든 요리를 맛있게 할 수 있답니다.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 쿠킨 통주물 와이드 그릴과 함께하세요. 다양한 요리를 한 번에 완벽하게. 여러 가지 음식을 동시에 만들고 싶은데 각각의 최적 온도로 조리하기 어려운 분들께 추천드려요. 여러 음식을 한꺼번에 요리하다가 온도 조절이 어렵고 속상했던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이제 홈플래닛 반반 멀티 전기 그릴로 모든 고민을 해결하세요. 개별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각 요리에 맞는 최적의 온도를 제공해드립니다. 이 제품으로 여러 음식을 한 번에 요리하면서도 각자의 맛을 제대로 살릴 수 있어요. 유리 뚜껑 덕분에 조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요리가 더 쉬워집니다. 홈플래닛 전기 그릴 하나로 맛있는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즐기세요.